You don't love me anymore. Let's see how you like this song. See you walking out that door.
삼 층이랬는데.
여러분, 저희는 지금 케이크를 픽업하러 갑니다.
여러분, 삼 층인데 어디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laughs> 삼 층?
여긴 아니겠지?
이름이 뭐래?
이름이 어? 한 칸 더 왔나? 약간 한 칸 더 온 것 같기도 하고. 전인가 봐. 여긴가?
아, 뒤로 갈까?
응. 백 백. 건물인 것 같기도 하고. 삼 층이랬거든?
아이고. 삼 층에 서너지 인베스트먼트라고 돼 있는데? 시너지. 근데 이렇게 표시를 안 해놓는다고? 백금당 나 여기 왔던 곳인데.
아니 근데 그 뭐지? 지도에도 표시가 안 돼 있더라.
아, 진짜? 여기 맞나?
우와, 무서워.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닌가? 이게 뭐야? 잠깐만, 다시 다시 인스타에 인스타에 적어야겠다.
전화를 해보자.
미제방앗간.
미제방 아까 인터넷에 안 나와?
음, 몰라.
이제 안 나오네.
맞죠?
아, 야! 여기도 <laughs> 삼십칠 번지 이십인데 여기도
아, 그래? 그러면 여긴가 보다. 화장실이
팔십팔 분씩 있는데. 어, 미제방앗간이다.
있어? 아, 여긴가 보다.
어, 여기. 아.
다행이다. 아, 머리 아파. 어, 야, 붙는다, 붙는다.
안녕하세요. 케이크.
성함이 김나은.
어, 김나은이야.
드릴게요. 아, 귀엽다. 오늘 친구분이 생일이신가 봐요.
아, 아니요, 브라이덜 샤워예요.
아니요, 아, 엄청 일찍 결혼을 하네요.
네. <laughs> 짠! 짠! 저희는 이렇게 케이크도 사고 지금 브라이덜 샤워 하러 갑니다. 저희는 킴스클럽에서 이것저것 과일이랑 살려고요. 또 맛있는 걸 사야지.
아니, 이거 두 개를 사면은 일 킬로그램거든?
응.
근데 이거는 팔백오십에 만 삼천구백 원.
대신 이건 더 크잖아. 딱 요맘때. 이거 사자, 큰 거.
여러분, <laughs> 벌써부터 갈등이 일어나고 있어요.
<laughs> 예, 가, <laughs> 가, 가성비 따지려는 자와 <laughs>
<laughs> 큰 거를 먹으려는 자.
큰 거 사고.
아.
잠깐만, 베베도 샀습니다.
베베. 아이비.
사만 구천육백오십 원.
Well, you took everything you needed and you left me all alone. Oh, you took everything you needed and you left me on my own. Oh, you took everything you needed and you left me all alone. Oh, you took everything you needed and you left me on my own.
저희는 이제 약속 장소로 갑니다.
God.
아, 진짜요?
아.
아, 아쉽네.
으로 고등학교의 정치와 학습권, 수업권 침해 등 교육
얘들아, 소신 발언할게. 우리 택시비로 쓴다. <laughs>
그래.
현장의 혼란이 우려됨에 따라 관련 조항에 대한 입법 보완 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나 솔직히 얼마 남았지? 잠깐만. 얼마 썼더라?
현행 선거법엔 학교 내 선거운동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왜? 우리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나?
어, 약간?
선관위는 초중등학교에서 예비 후보자 명함 배부와 연설, 의정 보고회 개최
약간, 아, 뭐 약간 정도면 뭐.
거의 딱 맞을 것 같아.
등을 금지할지를 논의해 총선 전까지 선거법에 반영해야
오, 선생님 햇빛 받으니까 예쁜데요?
<laughs> 나중에 사진 찍을 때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한다고 설명. 정부의 직무수행 자료에 대해 보호기간을 지정하고 대통령 기록물 지정 후 중앙기록물관리기관에 이관한 행위는 위헌 판단 대상이
그니까. 아, 근데 뭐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어서.
그건 맞습니다.
되지 않는다는 결정이 나왔습니다.
주인공이 예뻐야 하죠.
헌법재판소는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직무수행 관련 대통령 기록물의
하지만 주인공은 오늘 머리도 못하고 나온다죠.
<laughs> 저희가 브라이덜 샤워 파티를 할 장소입니다.
보호기간.
주택연애. 짜라란 짜라란. Hi. 우와, 예쁘다.
아니 근데 너무
아니, 투명자 아니야?
와인 와인 와인이야. 그냥 스파클링 와인이야.
그냥 음료수야. 저희가 했어요.
저희가 꾸몄습니다.
근 예쁘지?
이게 예쁘세요? 이게 예쁜가요?
댓글로 투표해주세요. 솔직히 일 번이 더 예쁘다. 이게 이 번이고요. 아까 그게 일 번이에요.
결혼은 처음이라.
결혼, 결혼은 처음이라. 이것도 하나 하고 하면 안 돼?
안녕.
저희는 지금 브라이덜 샤워를 하러 왔고요. 여기 보면은 저희가 음식 같은 건 다 준비해 줬어요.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풍선이랑 이런 것들은 다 세팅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I know I shouldn't write a song for you, but you make me feel so much, it's making me confused. I know I shouldn't tell you what's on my mind. You'll just flatter yourself, but baby, you know love is blind, but you're so lovely, lovely, babe, oh babe, you're lovely. Lovely, lovely, lovely.
힘들어, 더워. 아니? 우리 네 시까지 정리하고 나가면 돼?
정리해야
그래야 돼?
화상에 맞지?
저 오늘 이거 먹고 술 취해서 집에 가나요?
이거 무알콜 아니야?
무알콜인가요?
아니, 사도.
사도요? 저 오늘 술 취해서 집 가나요?
직장인 되면 금요일에 놀 것 같은데.
안녕.
안녕.
저희는 이제 파티를 다 끝내고 나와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저희가 아직 한 끼도 못 먹고 <laughs> 달달한 음식을 먹어가지고 너무 배가 고파요.
저희만요. <laughs> 그래서 속이 좀 부대껴요. 그래서 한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맞아, 아마 감자탕? <laughs>
네, 저는 감자탕 말고 뼈다귀 해장국 먹을 거예요.
놀겠나?
명당에 있다.
그래, 뭐 하려고? 보고 있는데 하고 찾는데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진짜 똑같다 이랬다고.
나야, 나야.
얘들아 자.
뭔데 에그타르트 니네 니네끼리 다 먹겠.
자리 차지하네.
난 좋아. 난 밀크티 같은 거 먹어.
맛있어요.
아, 가까이 가니까 조명이 확 예쁘네.
관종.
아, 힘들네. 태워줄까?
형이 지금 술 먹으러 안 가나 지금 봐봐.
괜찮아. 하긴 술 한 병 먹고 여기를 왔는데.
네. 여기 있습니다.
하영이깡.
하영 씨, 빠꾸 씨,
감사합니다. 지연이깡.
감사합니다.
채영 씨.
안녕. 네.
채영 씨는 어딘지까지 두 어딘지까지 두 장.
청첩장 받았어요. 보세요.
짠.
음, 예쁘다.
야, 나 전날 지금 여섯 번.
저의 청첩장이라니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먼저 청첩장.
굳이 저
그냥
하는 이유가 있을까? 투사하는 이유가 있냐?
안녕 현아야. 나 루피야. 선장. 결혼 축하하고.
현아야 결혼 축하해. 어린 나이에 고생한 만큼 더 행복하게 살자. 화이팅!
현아야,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정말 결혼 축하해. 어, 어. 너랑 윤우랑 규민이랑 새 가족이서 정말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앞으로도 우리 오래오래 행복하고 잘 되고 승승장구하자. 화이팅!
현아야 결혼 축하하고 어, 힘들어도 어쩔 수 없으니까 잘 살아가라. <laughs> 그리고 뭐 힘들 때는 우리 찾으면 되니까 너무 힘겨워하지 말고 잘 살아라. 윤우도 안녕.
현아, 어, 아, 나 무슨 말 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난다. 현아 결혼해서 어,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고 힘들거나 슬픈 일 있으면 바로 나한테 전화해. 사랑해.
안녕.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친구가 결혼을 한다 하니 상당히 쑥스럽고 뭐, 뭐라 형용할 수 있는 단어가 없네.
당신이요?
처음 네가 윤우를 가졌다고 했을 때 그 전화를 받고 내가 윤우를 <laughs> 가진 만큼 많이 울었는데 <laughs> 현아가 왜 우냐고 했었는데 아 어떡해 눈물 날 것 같다.
Keep going.
아 어떡해. 하여튼 결혼을 너무 축하하고 하, 우리는 항상 네 편이야.
맞아. 우리는 현아 편이야.
어 어떡해. 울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네 편이고 항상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안녕. 현아야 잘 살아라.
잘 살았으면 좋겠어.